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꼼수 부리는 화웨이 eSIM 케이스로 스마트폰 5G 접속, 화웨이 스마트폰 사업 구원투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웨이가 위기에 다다랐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죠. 특히 화웨이 두 축 중 하나였던 스마트폰이 몰락하면서 화웨이에 위기가 찾아왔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타결하기 위해서 여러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 스마트폰을 대체할 그 어떤 분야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화웨이 스마트폰의 근본적인 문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구글의 안드로이드 OS 사용 차단, 두 번째로 보는 것은 5G 스마트폰 출시가 어려운 상황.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인데, 지금 안드로이드 OS와 같은 경우는 홍멍 OS를 대체를 했고, 특히 중국 내에서는 굳이 안드로이드 OS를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 내에서의 스마트폰 판매 하락은 이 안드로이드 OS를 사용이 차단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가장 큰 문제는 5G 스마트폰의 출시가 어려운 상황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특별히 중국 내에서도 5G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5G 폰의 출시가 어려워져서 화웨이 스마트폰의 인기가 점점 떨어져 가고 있고, 지금 현재 화웨이 스마트폰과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 6위 내지 7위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웨이에서 분사한 아너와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 내에서 스마트폰 판매 순위가 2위에 기록될 정도로 특별히 5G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면서 이런 영향을 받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가운데 화웨이가 이 스마트폰 업을 살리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면서 5G 사용 패키지를 제공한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죠. 미국 정부의 제재로 5G 스마트폰을 만들지 못하는 화웨이가 5G 접속을 위한 5G 케이스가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케이스 자체에 eSIM과 그리고 5G 전용 모뎀이 내장이 되어서 4G 버전의 스마트폰에 5G 통신을 연결을 지원한다라는 것이죠. 화웨이는 미국의 제재로 5G 스마트폰을 만들지 못하면서 판매량이 급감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소식이라서 더욱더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5G 스마트폰 케이스가 P50에 대해서만 나왔지만 향후 이 모델이 성공을 하게 되면 향후 다른 모델로 확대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어요. 제 생각으로는 여기에 지금 P50만 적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P40과 같은 경우 다른 버전의 제품들도 이제는 지금 이러한 스마트폰 케이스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5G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기본 번들로 적용을 해서 판매할 가능성이 높아져 간다라고 보게 되는 것이죠.
한때 월간 기준 삼성을 제치고 1위를 차지했던 화웨이가 이번 액세서리를 통해서 화웨이 스마트폰의 구원투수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는 P50만 적용을 했지만, 한 모델만 적용했지만 향후 전 모델로 확대가 되면서 전 모델이 이제 5G 스마트폰에 버금가는 이 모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시장이 점점 더 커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죠. 특별히 5G 폰을 만들지 못해서 국제적으로 수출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나온 소식이라서 향후 수출 전략에 이용될 수 있을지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 꼼수 부리는 화웨이, eSIM 케이스로 스마트폰 5G 접속, 화웨이 스마트폰 구원투수 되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의 휴대폰 액세서리 제조업체인 소웨이링크는 화웨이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P50 프로 전용 케이스 5G 커뮤니케이션 셀을 공개를 했습니다. 4G 버전으로만 출시된 P50 프로의 케이스를 장착하고 USB-C 단자를 연결을 하면 지금 eSIM 네트워크로 5G 데이터 통신이 가능하게 만들어진 제품이죠. 화웨이는 직접 5G 모뎀을 제공받지 못하기 때문에 협력회사를 통해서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소웨이링크와 같은 경우는 화웨이와 전혀 관련이 없는 회사로 알려지고 있지만 이번 협력을 통해서 과연 그럴까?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소웨이링크 5G 스마트 커뮤니케이션 셀은 스마트폰 카메라 부위를 제외한 후면 전체를 감싸는 형태의 케이스입니다. 두께는 3.5mm로 파손과 흠집 방지를 위해서 장착되는 일반적인 휴대폰 보호 케이스와 외관상으로는 차이가 전혀 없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5G 커뮤니케이션 셀이라고 불린 것은 왼쪽 위쪽에 지금 그림, 이 그림입니다. 지금 현재 이 그림이 지금 5G 스마트폰 케이스 쉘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P50 제품입니다. 그래서 P50 제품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이 카메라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카메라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이 돼 있고, 여기 이 부분이 USB-C가 연결되는 부분, 이 USB-C가 연결되면서 이 여기에서 제공되고 있는 것이 5G에 연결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연결시키면 이 5G가 나오는 모습, 이것도 그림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스 내부에 탑재된 dual core 칩셋 eSIM 모듈과 5G 모뎀 칩으로 서브 6 대역의 5G 네트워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전원은 USB 연결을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공급받는 구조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전원이 들어오고 전원이 들어오면서 같이 연동되면서 이 모뎀이 5G 모뎀이 여기에 장착이 돼서 이것을 통해서 5G를 지금 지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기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이 부분이 USB-C로 연결이 되고 전체적인 제품들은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제품들이죠. 일반적인 케이스와 너무나도 유사한 이러한 제품으로 보면 됩니다. 화웨이 50의 경우 2021년 7월에 공개가 됐는데요. 퀄컴 스냅드래곤 888을 탑재를 했고 4G만으로 지금 공개가 됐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지금 퀄컴 스냅드래곤 888을 지금 탑재한 스마트폰들은 전체가 다 5G 스마트폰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물론 4G도 받게 되죠. 4G, 5G 다 사용이 가능한 이 스마트폰으로 되는데 지금 888을 탑재를 했기 때문에 여기 5G까지 지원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4G 버전으로 출시하는 조건으로 5G 기능이 제거된 지금 스냅드래곤 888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화웨이는. 또한 화웨이는 폴더블폰인 P50 포켓도 출시를 했는데요. 이 제품도 퀄컴의 스냅드래곤 888을 탑재를 했고 4G용만으로도 공개가 됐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지금 화웨이 P50 포켓 화이트 그리고 화웨이 P50 포켓 프리미엄 에디션 프리미엄 골드라고 지금 나왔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888로 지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향후 이 제품에 대한 커버까지 만들게 되면 여기 이것도 5G로 연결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번 소웨이링크가 판매하는 5G 스마트폰 셀은 P50과 P50 프로만 적용되는 제품이죠. 소웨이링크가 판매하는 5G 스마트 커뮤니케이션 셀은 중국의 3대 이동통신사로부터 망연동 승인도 받게 됩니다. 망연동 승인을 받게 되면서 여기로 연결을 시켜서 5G까지 지금 연결을 시키는 제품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케이스 장착 후 스마트폰의 eSIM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이 5G로의 연결이 가능하게 되죠. 중국은 화웨이의 제재 이후 5G 통신 분야에서의 시장 지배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중국 내 5G 통신 인프라를 빠르게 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5G 인프라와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빨리 깔아지는 나라라고 하면 중국을 꼽으면 돼요.
이를 통해서 화웨이가 5G 통신 분야의 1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 분야는 다르죠. 스마트폰 분야에서는 하이실리콘을 통해 5G가 지원되는 AP를 설계를 하고 TSMC에서 이 물건을 제작을 해서 받아왔는데 미국의 제재를 인해서 TSMC에서 더 이상 하이실리콘으로의 물건 공급이 되지 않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하이실리콘이에요. 하이실리콘이 있고 여기가 TSMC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화웨이가 있죠. 자, 보시면 하이실리콘에서 지금 TSMC로 수주를 줘요. 그리고 이 수주를 받아서 이 물건을 하이실리콘을 보내주죠. 이 하이실리콘이 화웨이로 물건을 주는 형태, 그리고 화웨이는 하이실리콘에 돈을 주는 형태로 지금 이러한 형태가 마련이 됐는데, 여기서 보면 하이실리콘에서 수주를 아무리 줘도 여기서 끊어진 현 상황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점점 더 TSMC는 미국의 지금 보호 아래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퀄컴도 제재 초기 화웨이의 AP, application process를 전혀 공급하지 않았지만 미 상무부의 허가를 받아서 4G LTE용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급받는 상황입니다. 자, 공급을 해준다라는 뜻이죠. 화웨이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급을 하지만 그 조건은 딱 하나예요. 5G를 쓰지 않는, 이 기능을 제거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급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화웨이가 만들 수 있는 신형 스마트폰은 오로지 4G용 스마트폰이 되는 것입니다. 신형 5G 스마트폰은 물론 과거에 만들었던 5G를 지원하는 스마트폰 자체 제작이 이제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까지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5G 스마트폰을 만들지 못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사실상 퇴출된 것은 물론이고 중국의 5G 인프라 구축으로 빠르게 5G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는 중국 내수 시장에서조차 점유율의 급락을 면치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지금 5G 커뮤니케이션 셀을 개발, 생산한 소이링크는 화웨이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으로 표면상으로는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정부 제재 대상이 아니죠. 지금 화웨이와 관련이 있는 업체들만 이 제재 대상이 딱 걸려 있어요. 그래서 5G에 들어가는, 5G와 연결이 되는 모든 그 모뎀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이 자체가 원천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 소웨링크와 같은 경우는 이 제재 대상에서 제외. 지금 샤오미도 원래는 그 트럼프 행정부 때 제재 대상이 딱 걸었지만 이것이 풀렸죠. 법원에 의해서.
이러한 이유로 이 소웨이링크와 같은 경우는 퀄컴 등 미국 회사 칩셋과 부품 활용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별도 케이스 장착이라는 조건이 따르지만 화웨이 스마트폰이 5G 시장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물건을 팔 때, P50을 팔 때 이것을 번들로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 이렇게 되면 기존에 샀던 사람들은 이것을 구매하고, 그리고 새롭게 이 스마트폰을 개통하는 사람들도 이것을 번들로 받을 수 있는 조건까지 열리게 된 셈이죠. 소웨이링크 화웨이 P50 프로 전용 5G 스마트폰 셀의 가격은 799위안, 한국 돈으로 약 14만원으로 6월 중부터 판매할 예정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판매가 시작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소웨이링크가 화웨이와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뒤에서 지도하는 사람들은 중국 정부죠. 그리고 화웨이가 중국 정부와 굉장히 가깝고 중국의 국방부와 굉장히 가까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와 이렇게 가까운 영향력을 끼치는 화웨이의 도움을 소웨이링크는 단순히 그냥 보고 줬을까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죠. 이번 소웨이링크 제품 판매가 다시 화웨이를 중국 내에서 5G 스마트폰 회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지에 대해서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화웨이는 5G 스마트폰 제품 출하 중단으로 두 축 중 하나인 스마트폰 몰락으로 어려워진 상황에서 이번 꼼수로 다시 5G 스마트폰 제품으로 변장한 이러한 제품으로 지금 다시 탈바꿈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번 제품이 성공하면 각 4G 제품에 적용되는 케이스가 나올 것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5G 제품이 4G 제품의 판매량을 넘어서고 있는 가운데 이번 화웨이의 도전에 눈이 가고 있는 상황이죠. 시장조사업체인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1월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판매된 스마트폰 51%가 5G 제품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웨이가 스마트폰에 대해서 성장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조건, 조건 없어요. 무조건 5G 스마트폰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꼼수를 통해서 여기에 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Global Smartphone Sales Penetration by 5G and 4G, 이게 2019년도 1월부터 2022년 1월까지 하는데 이게 overcross가 됐어요. 지금 5G의 판매가 4G의 판매량을 넘어버렸다. 특별히 2022년 1월부터 판매량을 보면 세계 스마트폰의 판매량의 절반 이상이 5G 스마트폰으로 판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듯 5G 스마트폰이 4G 스마트폰의 판매 비중을 넘긴 것은 이 2022년 1월이 처음인데요. 카운트포인트 리서치는 중국과 북미, 서유럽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5G 스마트폰의 수요가 두드러지게 늘어난 결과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1월 5G 스마트폰 판매 비율은 전체의 84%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100대 중에 84대는 5G 스마트폰이 판매가 된다. 이렇게 되면 지금 4G 스마트폰을 판매를 하고 있는 화웨이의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로 1위가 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스마트폰 제조사가 경쟁력 있는 가격대에 5G 스마트폰을 출시했고 중국 이통사가 소비자의 5G 가입을 유도한 결과물, 그래서 지금 5G 인프라를 빠르게 구축하고 있는 가운데 5G를 반드시 써야 되는 현 상황, 이 5G를 써야 되는 현 상황에 여기에 수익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통사 측면에서도 이 5G를 지속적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4G 제품만을 판매를 하는 화웨이에게 치명타가 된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화웨이가 4G로서의 진군이 다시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소웨이를 통해서 화웨이와 전혀 연관이 없는 소웨이를 통해서 이렇게 5G 스마트폰 셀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성공을 할 것인가? 만약 성공을 하게 되면 P50만 아니라 다른 저가 제품에도 이 제품들이 만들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죠. 물론 가격의 단가는 조금 더 올라갈 것입니다. 필요 외의 제품들이 새롭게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런데, 만약 이게 규모의 경제가 되면 가격이 점점 더 낮아질 전망이에요. 가격이 점점 더 낮아지고 현실화가 된다면 이것은 해볼 만한 싸움이다. 그리고 세계 1위를 넘봤던 화웨이가 다시 5G 스마트폰으로의 진군이 가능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눈길을 가게 되고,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세계 시장을 누볐던 화웨이가 이번 액세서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누리게 될지. 그러나 또 하나의 문제점이 하나가 더 있죠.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건데 지금 안드로이드 OS가 장착이 되지 않는 상황까지, 만약 그렇게 된다면 또 다른 꼼수가 어떤 상황을 만들 것이다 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화웨이의 돌풍이 다시 한번 일게 되지 않을 것인가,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애플과 삼성전자가 중국 시장에서 특히 애플이 지금 중국 시장에서 선전을 하고 있는데 특히 5G 스마트폰이 계속적으로 판매가 되면서 중저가 그리고 고가 모두 다 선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다시 화웨이가 다시 등장을 하면서 지금 5G 스마트폰까지 시장에서 4G이지만, 겉에 보기에는 4G지만 5G로의 이 전달력으로 지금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이 단순히 이번 일뿐만 아니라 향후 화웨이 스마트폰의 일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 것인가 라고 보는 것도 이 때문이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원이 꺼집니다.